지금까지 이렇게 헷갈리는 품사는 없었다. 이것은 동사인가 명사인가? 네, 동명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갓쓴쌤입니다. 오늘 강의는 이제 준동사 3남매 중 그 둘째, 딸이죠. 동명사입니다. 이 동명사란 이름에서 알 수 있다시피 이제 동사에서 왔으나 이제는 명사처럼 쓰이는 품사입니다. 예, 동사 원형 뒤에다가 ing라는 꼬리를 붙입니다. 둘째인 이 딸 동명사는요, 동사의 기질이 이제 전혀 없는 것은 아닌데 삼남매 중 특히 혼자만 이제 외골수로 아예 자기가 이제 명사가 되고 싶은 애입니다. 굉장히 명사 기질이 심합니다. 이제 뒤에다가 ing를 붙여가지고 자기가 무슨 유명한 명사가 된 줄 알고 명사처럼 셀카 좋아하고 이제 사진 찍어서 유명인사처럼 명사라도 된 듯 소셜 미디어, 즉 우리나라 말로는 SNS라고 하죠. 소셜 미디어에 자꾸 사진을 올리고 완전히 유명한 명사처럼 행동합니다. 가끔씩 이제 부모님이 너는 동사 집안 사람이니 동사답게 행동하라 이러면 이제 얘는 이제 조금 띠껍게 예 알겠어요 이렇게 하면서 밖에서는 아예 이제 명사처럼 행동하는 거죠. 이 동명사는 이제 명사병이 이제 심하게 들려서 아예 명사가 되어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난번 예를 들어드렸죠. driving, 운전, fighting 하면 이제 싸움, painting 하면 그림, feelings, 감정 등등 이런 단어들 아예 그냥 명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이런 단어들도 바로 뒤쪽에다가 이제 명사를 목적으로 또 따로 취하면서 자기 자신이 명사가 되는 동명사의 원래 목적을 이제 달성하는 경우도 가끔씩 많습니다. 자, 그러면 주어 자리에 쓰인 동명사를 한번 볼까요? 이런 문장 어떻습니까? Driving a sports car is my hobby. 이 주어 자리에 쓰였죠. 스포츠카를 운전하는 것은 내 취미다. 스포츠 할 때 이게 멈춤 쌍시옷 소리 발음 조심해야 되는 거 아시죠? 스포츠 아니고 스포츠 아시죠? 여기서 이제 driving은 주어 자리에 명사로 쓰이면서 a sports car라는 명사를 또 목적으로 동시에 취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준동사의 묘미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은 driving a sports car를 문장 뒤로 돌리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좀 어색합니다. 원래 이제 to 부정사 앞에 나오면 뒤로 돌려가지고 가주어 진주어 구문으로 지난번에 만드는 거 봤죠. 근데 여기서는 이제 그렇게 쓰면 좀 어색합니다. 그러면 현재 분사로 오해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걸 뒤로 돌리고 it ing 구문으로 쓰지 않습니다. 잘 어색해요. 물론 it하고 이제 뒤에 ing가 뒤로 가서 쓰이는 동명사의 관용적인 표현이 있긴 있습니다. 다음에 동명사의 관용적 표현만 모아가지고 한꺼번에 제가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목적어 자리에 쓰이는 동명사 한번 봅시다. I love driving a sports car. 나는 스포츠카 운전하는 것을 너무 좋아한다. 목적어 자리죠. 명사처럼 쓰였습니다. ing 붙여가지고. 그 다음에 My hobby is driving a sports car. 내 취미는 스포츠카를 운전하는 것이야. 보어 자리죠. 비동사 뒤에. 여러분 이 문장을 이제 ing를 현재 분사처럼 번역해버리면 운전하는 이라는 뜻이 되잖아요. 그래서 내 취미가 스포츠카를 운전하고 있는 중이다. 이상한 말이 됩니다. 망하는 겁니다. 예, 동명사도 to 부정사처럼 동사에서 시작되었기 때문에 이 동명사의 동작을 하는 행위자가 누구냐 정확하게 밝혀서 이제 강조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예. to 부정사의 구체적인 행위자를 뭐라고 부른다고 했죠? 바로 의미상의 주어라고 했고요.
예, to 부정사는 주로 그 앞에다가 to 목적격 혹은 of 목적격을 써서 표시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동명사도 그와 마찬가지로 구체적으로 그 동작을 행하는 행위자가 누구인지 밝히는 의미상의 주어를 쓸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 봐도 그 동명사의 행위자가 그 문장의 주어이거나 목적어라서 이제 굳이 안 나타내도 될 때는, 나타낼 필요가 없을 때는 이제 나타내면 쓸데없는 구차한 말이 되기 때문에 안 쓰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꼭 나타나야 될 때만 있는데 그 예는 다음과 같습니다. Do you mind practicing the violin in this room? 이 방에서 바이올린 연습하는 것 문제가 되나요? 이렇게. 여기서 바이올린을 연주하는 사람이 구체적으로 누군지 밝히고 싶다는 거예요. 본인이 직접 와가지고 제가 여기서 이제 해도 되나 아니요 이렇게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엄마가 아기를 데려가 얘가 좀 여기서 해도 되나 이런 상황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자기 자신을 가리킬 때 Do you mind my practicing the violin in this room? 이 방에서 제가 바이올린을 연습하는 게 문제가 될까요? 이렇게 하든지 이렇게 소유격을 씁니다. 전치사 같은 거 안 붙이고 아니면 그냥 목적격으로 써도 돼요. 이거는 회화체에서 많이 쓰는데요. 예를 들면 Do you mind me practicing the violin in this room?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엄마가 아기를 데려와 가지고 Do you mind his practicing the violin in this room? 얘가 그가 여기서 이 방에서 바이올린 연주한다면 문제가 될까요? 이렇게 하는 거죠. 아니면 이제 his를 him으로 바꿔도 됩니다. Do you mind him practicing the violin in this room? 그리고 여러분 이제 violin 앞에 the 있잖아요. 원래 이제 악기명 앞에 the를 반드시 붙여야 된다고 이제 중학교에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학교 시험 칠 때는 꼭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안 쓰면, 무관사로 쓰면 학교 영어 선생님들이 분노할 수 있습니다. 아직은. 근데 실제로 이제 원어민들은 악기명 앞에 이 the를 잘 안 붙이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냥 무관사로 쓰는 사람도 굉장히 많습니다. 학교에서 배우는 거랑 조금 다를지라도 알고 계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리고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나타낼 때 소유격을 원래 나타내는 게 정석이고요. 목적격으로 대명사를 나타내면 회화체에 주로 쓰이는데 반드시 목적격을 써야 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구체적인 명사를 풀어서 나온 경우, 아니면 정해져 있는 대명사가 아니라 부정 대명사인 경우, 안 정해진 대명사, 혹은 무생물, 이제 추상명사가 의미상의 주어로 와야 할 때는 소유격을 안 쓰고 목적격을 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Do you mind my son practicing violin in this room? 이 방에서 the violin, violin을 연습하는 것이 문제가 되나요? My son이라는 구체적인 말이 와버리면 여기다 따로 my son하고 apostrophe s를 붙여서 my son's practicing이라고 쓰지 않습니다. 그러면 is와 ing가 이제 결합하면서 뭔가 진행형 느낌 같은 것으로 착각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소유격을 안 쓰는 것 같아요. I imagine this old train running again. I imagine this old train Run again. 나는 이 오래된 기차가 다시 달리는 것을 상상한다. 이렇게. 예? This old train. 이 말이 이제 의미상으로 running, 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거든요. 근데 apostrophe s를 붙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명사를 썼을 때는. 그래서 그냥 this old train이라고 하고 apostrophe s를 붙이지 않아요. 네, 그냥 목적격 그대로 놔두는 것이. 알겠습니까? 이해되시죠? 다음 강의에서는 분사에 대해서 배우실 텐데요. 특히 이 현재 분사는 동명사랑 형태가 똑같아서 혼돈이 많이 되기도 하고 시험에도 잘 나오기 때문에 분사 강의를 하고 난 뒤에 동명사와 현재 분사를 구분하는 강의를 따로 하나 만들어 놓았습니다, 제가. 그래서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강의 분사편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
Oh my God.